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모임을 진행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오늘의 모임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다 같이 화면을 보며 어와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어서 힘차게 어와나 주제가 부르겠습니다. 어와나의 다짐 함께합니다. 어와나의 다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훈련하는 어와나 클럽에 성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예능 어와나 친구들 샬롬! 지난주에 우리 줌으로 처음 모임을 해봤는데 친구들 어땠나요? 매번 영상으로는 전도사님 얼굴만 보다가 오랜만에 친구들끼리 서로서로 얼굴을 보니까 모두들 엄청 신난 것 같았어요.
풀밭 다닐 때 조심해라 요새.
이연서! 너 화면이 안 떠! 아, 떴다. 미니문다다.
연서 화면 떴어. 떴어, 떴어, 연서야.
아, 떴네? 문다다, 미니문다.
어, 연서야 떴어.
지금 안 돼.
보여, 연서야.
꽤 많이 있네.
언니 지금 일어났나 봐. 이불 둘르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훈련하는 어와나 클럽에 성실할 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봐요. 티앤티. 자, 티엔티에
아니, 아니, 근데 나 무슨 팀인지 모르는데요.
아, 그럼 전도사님 이름 불러줄게요. 자, 티앤티.
아참, 그리고 종이컵 쌓기 연습 많이 했나요? 집에서 연습할 때는 되게 잘했다고 영상도 보내주고 한 것 같은데 막상 여러 친구들 앞에서 실시간으로 하니까 잘 안 되죠? 막 전도사님과 선생님이 삼십 초 남았어요! 십 초 남았어요! 오, 사, 삼, 이, 일, 끝! 이렇게 하니까 긴장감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실력 발휘를 잘 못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도 어, 대그룹 모임 후에 활동 시간에 종이컵 쌓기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 주간 연습한 실력 보여주기 바랍니다. 자, 친구들, 전도사님 뒤편으로 무슨 사진들이 보이죠? 맞아요. 음식 사진이 한가득 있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식도 보이나요? 짜장면도 있고요. 삼겹살도 보이고 치킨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또 피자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영상 한번 볼게요. 잘 봤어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여기 뒤에 수많은 음식의 사진이 있는데 이 음식을 보고서 이제 먹는 게 아니죠. 우리 친구들이 이 음식을 보고서 혹시 배가 부른 그런 친구들이 있을까요? 이 음식을 본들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배부른 건 아닙니다. 이 음식들, 보이는 음식들 그림의 떡에 불과합니다. 전도사님들이 후두둑 이렇게 라면 먹는 장면 먹방 봤는데 이거 보고서 와, 내가 배부르다 하는 친구들 있어요? 아, 저는 안 먹어도 우리 전도사님들 먹는 것만으로도 전 배불러요 하는 친구도 있습니까? 이거 완전 할머니가 손주들 잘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고 하신 거, 뭐 그런 것 같은데요. 자, 친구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우리가 봐도 또 다른 사람이 먹는 것을 봐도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먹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배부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그 음식을 통해서 영양분을 섭취할 수 없는 거죠. 결국에는 내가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는 왜 먹어야 할까요? 우리가 먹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를 건강하게 하고 자라게 하고 또 어떤 일을 할 때 이렇게 힘이 나도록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도 점점 자라거든요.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음식이 필요한데 바로 영적인 음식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양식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도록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도록 도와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영혼의 양식을 먹지 않고서 다른 사람들이 먹는 것을 보기 때문에 자기의 마음은 늘 허기집니다. 스스로 영혼의 음식을 먹지 않기 때문에 힘도 없고요. 자라지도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주려고 아주 맛있는 영혼의 음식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아기였을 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일 처음에는 엄마의 젖을 먹고 자랐어요. 그리고 조금 더 자라면요, 이유식을 먹기 시작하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어른들 음식을 배워가고 또 먹기 시작합니다. 나중에는 피자, 스테이크, 과자, 뭐 초밥 그런 음식 가리지 않고 모두 먹게 되죠. 친구들 이제 아마 매운 음식도 잘 먹을걸요? 또 김치나 시금치, 콩도 아무 문제 없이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우리도 믿음이 자라고 우리의 영혼이 또 더욱더 강건해지기 위해서는 영혼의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친구들 햄버거나 라면, 아이스크림 같은 음식들 맛있죠? 근데 그 음식들 사실 우리 건강에는 안 좋잖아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이 이런 음식을 많이 먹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똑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하루 종일 게임하고 가요 듣고 또 티비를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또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전혀 궁금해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결코 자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키가 크고 덩치가 커져도 여전히 나의 신앙 상태 수준은 갓난아기 수준인 거죠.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 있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이 구절에서 바울은 어린 제자인 디모데에게 좋은 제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열심히 하고 말씀으로 믿음 안에서 세워지기를 부탁하였어요. 좋은 교훈이라는 것은 우리 선생님들이 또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 이렇게 하는 그런 말씀, 설교를 뜻하는 겁니다. 바울의 어린 제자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만 했어요. 디모데 후서 일 장 십삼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디모데는 자신의 선생님인 바울이 설교하는 것을 들었어요. 디모데에게 바울의 설교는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고 또 암송하고 들으면서 디모데처럼 믿음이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친구들 평생 엄마 젖만 먹고 이유식만 먹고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이런 말씀 있죠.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께서도 지혜와 키가 자라가셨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커졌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도 더욱 사랑받고 사람에게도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또 암송하면서 말씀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이것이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할 거예요. 영혼의 양식을 먹고 쌓으면서 말이죠. 앞서 많은 음식들 또 사진 보면서 그리고 전도사님들 먹방 보면서 전도사님이 뭐라고 했죠? 남들이 먹는 것이나 사진으로 보는 것, 그것은 나에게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뭐 우리 엄마가 믿음이 좋고 뭐 우리 형이 뭐 교회 열심히 다니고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상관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때 하나님 앞에 혼자 서게 됩니다. 누구의 아들, 뭐 누구의 딸, 뭐 어느 교회 출신, 뭐 신앙이 몇 대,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자신이 영혼의 양식을 먹고 쌓아서 믿음이 성장하게 된 것, 또 하나님의 뜻을 말씀 속에서 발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 것, 그것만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남게 되는 겁니다. 친구들, 구원은 단체전이 아니라 개인전이에요. 결국 우리 친구들 자신이 스스로 해야 되는 겁니다. 스스로 그 영적인 음식, 영혼의 음식을 먹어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먹는 거, 보는 거, 그것이 나의 신앙으로 또 내 것인 양 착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째, 어떻게 잘 할 수 있겠죠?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실 겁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저희를 갓난아기의 상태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 시간 나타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능 어와나 친구들이 말씀을 듣고 읽고 암송하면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가 쑥쑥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모든 말씀 우리의 참 좋은 스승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번 시간은 광고 및 시상 시간이에요. 친구들이 앞으로 이제 성경 읽기와 또 핸드북 암송 열심히 해서 우리 담임 선생님께 또 사진과 동영상을 제출하면 이 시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집에서 그동안 예습한 말씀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암송한 동영상과 함께 성경 읽기표, 핸드북 활동한 사진 담임 선생님께 열두 시까지 보내주세요. 어와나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